어, 사역들이 너무 귀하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는데, 어, 그저 북한 땅 가운데 많은 경계와 또 어려움들을 어, 해소하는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
회개도 했고요. 정말 그곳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또 다른 깊은 손길이 관여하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위로할 사람을 하게 하시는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.
내가 제일 아파하는 부분에 그게 쓰여지고 있어서 그게 더 마음이 갔던 것 같습니다. 내가 후원하는 이 돈이 그들의 삶에 조금이라도 보태져서 그래도 지금보다 좀 더 나은 삶? 그런 삶을 좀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성령님의 권능이.